예, 여러분 그 아까 이제 우리가 사정보정을 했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시점 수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어, 똑같다. 예? 결론은 의. 예, 거래사례자료의 거래 시점하고 기준 시점이 시간적으로 불일치. 예컨대 기준 시점이 오늘인데 거래 시점은 이천십구 년, 작년 일 년 전이에요. 그럼 시간적으로 일 년 차이가 있죠? 어, 그럼 일 년 동안에 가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변동이 있겠죠? 예, 그럴 때 거래 사례 가격을 기준 시점의 가격 수준으로 정상화하는 것이다. 예컨대 일 년간 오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사례 가격을 오 퍼센트 올려야 되겠죠. 예? 기준 시점은 가격이 달라졌으니까. 자, 그러면 시점 수정하는 방법 한번 볼까요? 어, 똑같아. 여러분 이게 지수법과 변동률 적용법이 있는데, 자, 지수법 보세요. 어, 수정치를 구할 때 분모가 뭐죠? 사례, 사례. 분자가 뭐죠? 대상. 어, 여기서 대신 뭘 쓰냐? 어, 그 지가 지수를 쓰는 거예요. 지수. 어, 그래서 수정된 사례 가격은 거래 사례 가격에다가, 어, 사례분의, 즉 사례 거래 시점의 지수분의 대상의 가격시점 지수, 예, 수정치를 곱하면 된다. 이런 이야기죠. 변동률 적용법은요. 어, 일 더하기 일 년치 변동률 곱하기 일 더하기 이 년치 변동률 곱하기 일 더하기 n년치 변동률을 쭉 곱해가지고 누계 변동률을 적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조금 어려운데, 변동률 적용법은 시험에서는 뭐 별로 써먹은 적이 없죠. 네. 그래서, 어, 예를 좀 보시면 쉬워지는데, 네, 거래시점 이천십육 년 시월인 거래 사례가 가격이 일억이고, 네, 기준점 이천십구 년 시월일 때 시점 수정치, 네, 단 이천십육 년 시월은 백, 이천십구 년 시월은 백삼십오. 그러면 네, 거래 시점의 지수가 얼마죠? 사례 백. 네, 대상 부동산의 가격시점의 지수가 얼마죠? 백삼십오. 역시 사례 분의 대상이라니까요. 그래서, 어, 시점 수정된 사례 가격은 일억에 백분의 백삼십오를 곱하니까 일억 삼천오백이겠죠. 여기 자, 거래 시점이 이천십육 년 시월인 사례 가격이 일억 원이고, 네, 기준점이 이천십구 년 시월일 때 시점 수정치를 했죠. 연간, 연간지가 상승률 십 퍼센트이다. 네, 그러면 십칠, 십팔, 십구, 삼 년 지났죠? 네, 그러니까 일 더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영 점 일. 세 번이니까 일 더하기 영 점 일에 삼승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끝나죠. 별거 없죠. 그 다음에 자, 지역요인 개별요인의 비교인데, 지역요인 및 개별요인의 비교에 있어서 사례부동산이 유사지역 내의 것인 경우에는 사례부동산과 대상부동산의 지역요인을 비교하여 지역격차를 수정한 후 다시 개별요인을 비교하여 개별격차를 수정해야 한다. 왜요?
대상 부동산은 인근 지역에 있잖아요. 근데 사례가 유사지역이니까 다른 지역이죠. 그러면 사례, 분의 대상으로 지역 간 가격 차이를 반영해야 되겠죠. 에, 그러나 사례 부동산이 인근 지역에 있다. 그럼 둘 다 인근 지역에 있네? 그럴 때는 지역 간 가격 격차가 없겠죠. 그럴 때는 지역 요인 비교치는 필요 없고 개별 요인만 비교하면 되겠다. 그 이야기죠. 요거 시험에 좀 나왔어요. 네. 지역 요인 공식도 필요 없죠. 바로 할게요. 어, 항상 사례분의 대상이다. 조심한다 그랬어요. 어, 사례 지역은 대상 부동산에 속하는 지역보다 대상이 기준이네. 십오 퍼센트 우세. 그럼 대상은 백이요. 백. 사례는 십오 더하면 돼. 백십오. 네. 그 다음에 대상 부동산이 소재하는 지역은 사례 지역보다 어, 사례가 기준인데 아, 지역적으로 오 퍼센트 열세이다. 그러면 사례는, 사례는 백이요. 백. 대상은 오 퍼센트 열세, 구십오지 뭐. 어, 대상이 속한 A 지역은 C 지역보다 오 퍼센트 열세하고, 어, 그러면 대상이 여기 이 분자죠. 어, 백 빼기 오. 어, 기준보다 오 퍼센트 열세. 그 다음에 사례가 속한 B 지역은 C 지역보다 십 퍼센트 우세다. 어, 그러면은 사례는 분모죠. 어, 백 더하기 십이지. 그래서 바로 그냥 해도 돼요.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 백십 분의 구십오 이렇게 항상 사례분의 대상이다. 분모, 사례, 분자, 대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여러분이 임대 사례 비교법은 이 거래 사례 비교법과 방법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단 에, 비교하는 게 거래 사례가 아니고 임대 사례이다라는 차이밖에 없죠. 그래서 어, 요거는 당연히 의만 보시면 나머지가 똑같은 방법이니까 따로 볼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임대 사례 비교법이죠. 임대 사례 비교법이란 대상 물건과 가치 형성 요인이 같거나 비슷한 물건의 임대 사례와 비교해요. 요걸 또 거래 사례와 비교해 이렇게 바꿔서 낸 적이 한 번 있어요. 에, 잘 봐야 돼요. 네, 대상 물건의 현황에 맞게 사정보정 시점처럼 가치 형성 요인의 비교 등 과정을 거쳐 대상 물건의 임대료를 산정하는 방법을 말한다. 요걸 또 대상 부동산의 가격을 산정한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이런 걸 조심해야죠. 공식 똑같죠? 기준이면은 사례 임료 곱하기 사, 시, 지, 개 뭐 똑같네? 임대 사례 선택 기준 똑같은데 이거 어, 네 개는 밑에는 뭐 계약 내용의 비교 검토는 뭐 기억 안 해도 되고. 그래서 지역요인의 비교 가능성, 다른 말로 위치 유사성이죠. 그 다음에 개별 요인의 비교 가능성, 다른 말로 물적 유사성이죠. 시점성 가능성, 사정보정 가능성이 있어야죠. 물론 임대차 계약, 계약도 비슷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가 여러분 그 비교 방식을 정리했고요. 어, 조금 쉬셨다가 가장 어렵습니다. 수익 방식. 잠깐 쉬었다 뵐게요.